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 어제 하루도 잘 주무셨습니까? 아우, 눈이 너무너무 많이 왔네요. 그죠? 아, 너무 이쁘기는 한데 또 이 눈을 밟고 또 운전해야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좀 걱정이 됩니다. 조심 운전하시고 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오가는 길 조심조심 아, 또 오가시면 좋겠고, 저녁에는 많이 추우니까요. 늦게까지 우리 일하시는 성도님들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으로 좀 힘차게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육 장 말씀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 삼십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 좀 답답함도 있고요. 사실 한편으로는 아이고 내 모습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믿을 수 있는 표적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록된 바, 성경 얘기죠. 하늘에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떡을 주고, 떡을 주어 먹게 했다. 이거 광야에서 만나 내려서 먹은 얘기잖아요.
그런 엄청난 뭔가 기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의 리더인 모세도 그랬는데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참 답답함이 있어요. 어, 보면 요 사건이 있기 바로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예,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어요. 어, 모세는 기도해서 하늘에서 떡이 만나가 내려왔고요. 사실 오병이어는 예수님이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예, 축사해가지고 오천 명, 많게는 이만 명의 사람들을 그 즉시에서 먹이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또 다른 표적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뭐 얼마나 더 큰 표적을 구하는지 아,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럼 이, 이 사람들에게 더 큰 표적을 보여주면 과연 예수님을 믿을 것인가? 그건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나중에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기도 하잖아요. 문둥병자도 살리시고, 아, 죽은 사람 살린 만큼 최고의 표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죽은 사람을 살리신 어, 그 표적을 본 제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죠? 예수님 다 부인하고 떠나게 되는 모습을 보잖아요. 아, 이거 우리가 참, 우리도 그런 생각할 때 있거든요. 하나님, 이 기도 제목 들어주시면 하나님 살아계신 줄 제가 믿겠습니다. 하나님 요거만 해주시면, 하나님 요렇게만 해주시면, 뭔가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보여주시면 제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그 마음 가지고서는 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라는 것을 믿기 쉽지 않다. 아, 그런 신앙으로는 하나님 믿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 모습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좀 답답하시죠? 진실로 진실로. 그러니까 답답한 마음이에요. 내가 진짜 너네한테 얘기하는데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그거는 너희 내 아버지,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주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참 떡을 주실 거야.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뭘 줘요? 생명을 주는 것이다. 여러분, 모세가 기도하고 내려준 그 만나는요, 영양분을 줄 수는 있습니다만 영생을 줄 수 있는 만나는 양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우리가 살 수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랑 나랑 지금 비교할 게 안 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 역시 맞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예, 메시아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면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의 떡, 생명의 떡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 너무 빈곤해서 그랬는지 영적 무지해서 그랬는지 아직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도 아, 우리 예수님 근데 참 자상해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거기서 말한 떡이 바로 나야, 나야, 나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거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야. 참 차분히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답답함을 나타내시죠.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야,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이 예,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그들에게 전하세요. 뭐라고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 다시 내게 돌아올 것이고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지금 상태가 영적인 무지던 빈곤이던 뭐 세상에 빠져있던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자 내가 절대로 놓치지 않을 거고 내가 절대로 내쫓지 않을 거야. 네가 누구든 어떤 상태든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상황이든 지금 네가 영적 무지에 있던 뭐에 있던 상관없이 내게로 오는 자 내가 결코 쫓지 않을 거야. 혹시 여러분 아직 하나님과 멀리 있어서 혹은 내가 너무 죄인 돼서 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하나님께로 갈 수 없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를 받으시고 그리고 내쫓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왜 그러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나의 뜻, 뭐 내 감정 이런 거 이런 거 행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라. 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다시 얘기하면 예, 부르신 자들 내가 한 명도 놓치지 않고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아무도, 아무도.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번역하면 아무도 주의 부르심 없이는 예수님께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부르심을 받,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다는 얘기는 부르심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또 한 가지는 부르신 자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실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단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오늘 단언하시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사십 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여기서 보고란 눈으로 보는 느낌도 있지만 알아보고 인지하고라는 뜻이거든요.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뭐예요? 믿는 자. 그러니까 아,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고 알고 메시아구나 라고 인지하고 그 다음 그분을 믿는 자, 그분에게 내 삶을 내어드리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내가 이들을 다시 살리겠다, 살리겠다, 살리겠다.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생명과 관련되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어, 오늘 하루 생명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로 살으셨으면 좋겠고, 하나님 혹시 우리 가운데 무지가 있다면 깨우쳐서 영원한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끝까지 믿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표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눈앞에 계신 영원한 표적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